그리고 저는 여행 갈 준비를 마쳤습니다. 짠! 공항에 왔어요.
너 라이터 뺐지?
애초에 없어.
너 연막탄 뺐지? 네.
네. 환전까지 완료하고 이제 출국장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. 선글라스 사야 되는데 왠지 이거 살 것 같아요. 아직 저녁을 못 먹어서 너무 배가 고파서 면세점에서 얼른 선글라스를 사고 저희 밥 먹으러 왔어요. 저녁 먹으러 중식당 왔어요. 지금 너무 배고픈 상태예요. 사실 점심을 아까 거의 안 먹어가지고 배가 많이 고파요. 근데 또 1시간 또 안 남았는데 게이트 들어가야 돼가지고. 근데 뭐 15분이면 가능? 15분이면 다 먹을 수 있습니다. 한국인의 빨리빨리는. 얼른 먹자. 맛있겠습니다. 맛있겠습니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제 게이트 왔어요. <laughs> 짠! 이제 진짜 출발합니다. 밤 비행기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떴다. 떴다.
아,
따따따따 비행기.
음.
It's time for meal. 기내식 나왔어요. 동이가 기내식을 먹는다고 해서 하나 더 받긴 했는데 저는 지금 아까 먹은 저녁에 소화가 덜 돼서 안 먹으려고.
내가 다 먹을 거야. 내가 다 먹을 거야.
진짜 돼지다 돼지.
내가 다 먹을 거야. 내가 다 먹을 거야.
돼지다 돼지야 돼지야 조용히.
내가 다 먹을 거야. 내가 다 먹을 거야.
지금 경유지까지 한 2시간 정도 남았고 3번 정도 자다 일어나 다녔어요. 한 2시간씩 쭉 잔 것 같은데 그래서 좀 많이 부었네요. 두 번째 기내식 나왔어요. 두 번째는 좀 간단한 식사로. 우리 비행기다.
서로 찍어.
<laughs> 와, 여기 앞, 오! 이제 환승하러 가고 있어요. 공항에서 세수도 하고 화장도 했어요. 선크림을 발라야 돼가지고 이제 경유지에서 파리로 곧 가는 비행기를 타려고 합니다. 또 핸드폰 잃어버릴까봐 목걸이도 철저하게.
제.
짐 기다리고 있어요. 언제까지 찍은 거야?
응? 될 때까지.
Voilà, là on clique juste là.
체크인하러 왔어요.
Voilà, sélectionner, voilà. Le numéro 2, c'est le 2.
Donc c'est le 2? Non, c'est le 2. Hein.
Clique à nouveau.
Si ça passe pas.
Non, il faut sortir.
저희 어떤 브라세리에 왔어요. Bonjour! 진짜 바디 랭귀지로 손짓 발짓 다 하면서 주문하고 <laughs> 딱 파리의 첫 번째 에서 먹는 <laughs> 첫 번째 식사입니다.
네? 발은 저기가 있는데 손끝은 저기가 있어.
저녁을 레스토랑 예약해놔서 여기서 간단히 먹기로 했어요. 지금은 파리지하철 안입니다. 아무것도 훔쳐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아주 꽉 잡고 있어요. 짠! Merci 찾아서 샵 들어가려고 합니다. 여기가 그렇게 기념품의 성지야.
안경을 쏘았는데 좀 당황스럽고 복도가 있어.
우주광장이라는 데를 왔어요. 와, 장난 아니다. 이야! 파리에서 쇼핑도 하고 선물도 사고 구경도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. 지금 인스타에서 나오는 예쁜 집을 봤어요. 하지만 저희는 가지 않습니다. 저희는 맛집을 가야 해요. Let's go! 와, 저희가 갈 저녁 음식점이에요. 예약을 이미 했어요. 그동안 연습한 식당 예절을 한번 써먹어보겠습니다. Bonjour. 자리에 앉았고 이제 메뉴판도 받았어요.
골드 없었어.
서버분 진짜 너무 최고 좋으셔. 메뉴 골라볼게요. 음식 나왔어요. 빠질 수 없는 바게트와 onion soup랑 처음 먹어보는 달팽이 요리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Bon appétit.
야. <laughs>
<laughs> 뭐야? <laughs> 먼저 이거 하나 가지고 와서
와.
이 바질인 것 같은데.
맛있어.
짠.
좀 짠데 맛있어.
진짜 맛있다. 동이 안경 한번 뺏어서 써봤습니다. 어떤가요? 뭔가 진짜 nerdy해지는 것 같아. 베프 부르기뇽이랑 그 오리 가슴살 나왔습니다. 2차 시작. <laughs> Cheers. 퐁피두 센터 구경하러 겉에만 왔어요. Good morning. 저희는 아침에 생각보다 조금 일찍 일어나서 여유가 좀 있어요. 그래서 근처 boulangerie 빵집에서 바게트랑 크루아상을 하나 사오려고 합니다. 안경 쓴 건 눈부셔서가 아니라 그냥 쌩얼이라서 쓴 거예요. 좀 파리스라는 유명한 데 왔어요. 너무 기대가 돼요. 빵 사서 가고 있어요. 샌드위치 너무 맛있어. 유명한 그 크랜베리 크로아상이랑 피스타치오 롤이에요.
어, 실패.
진짜 우리 짐 지키기 달인 될 것 같아. 여러분, 짐은 이렇게 지키셔야 돼요. 제 호텔 체크인도 끝났어요. 입구에 사람이 진짜 많잖아요. 저희는 근데 사람 없는 입구를 좀 찾아서 가고 있어요. 라디레 와서 마카롱 샀어요. 마리 앙투아네트랑 이스팡 뭐 어쩌고저쩌고랑 바닐라 3개 샀어요.
에펠탑 오늘 처음으로 왔어요. 생각보다 진짜 커요.
I keep waiting for you to call. I'm thinking that I'm gonna need a miracle. Wasted again. I tell my friends I'm feeling like you're coming 'cause I feel the sun. I'm waiting for the special touch you give. I'm needing it more than I ever did.
정각이 돼가지고 에펠탑 옆에 빛나고 있어요.
I don't wanna be here sacrificing love. Before you I will.
5분 동안 빛나요?